남들은 말합니다. 이제 그만해, 나이도 있는데. 그 나이에 시작해서 뭐가 되겠어? 하지만 인생은 남이 대신 살아주지 않습니다. 그 길의 끝은 오직 내가 걸어봐야 알 수 있습니다. 처음엔 잘 안 될 수도 있습니다. 배우는 게 느릴 수도 있고 주변의 시선이 부담스러울 수도 있습니다. 그래도 괜찮습니다. 천천히라도 한 발씩만 나아가면 됩니다. 하루 10분이라도 배우고 하루 1페이지라도 기록하고 하루 한 번이라도 스스로를 다독이세요. 그 작은 반복이 당신을 포기하지 않게 만듭니다. 속도가 느려도 괜찮습니다. 방향만 잃지 않으면 됩니다. 목표를 세웠다면 주저하지 말고 한 걸음 내딛어 보세요. 그 한 걸음들이 모여 당신을 새로운 인생으로 이끌 겁니다. 기억하세요. 포기하지 않는 마음, 그것이 제일 중요합니다.